그래서 농사를 지으면서 먹을 게 굉장히 늘긴 늘었죠. 농사만 가지고 살았던 건 아니에요. 농사가 지금처럼 막 이렇게 곡식이 잘 된 것도 아니고, 그걸로도 이제 부족해서 수렵 채집도 이제 동시에 같이 했던 거고요. 계속 이제 사냥을 하게 된 거예요. 근데 여기서 또한 아주 기가 막힌 역사적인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. 우리 멧돼지를 한 마리 잡아왔어요. 근데 어미는 잡아먹었어요. 어미 잡았는데 새끼 보니까 새끼들도 한 여러 마리가 있어요. 걔네들을 잡아왔어. 근데 얘를 성태처럼 닮은 이렇게 귀여운 어떤 멧돼지를 잡아먹으려고 딱 봤는데 굉장히 잘생겼어요. 물론 잡아먹을 수도 있었겠지만 지금 작을 때 잡아먹어버리면 사실 이거 먹는 양이 적잖아요. 그래서 아, 얘 새끼니까 뭐 막 공격하지도 않고 막 으렁대지도 않아요. 어떻게 잘 키워가지고 나중에 이만큼 키워가지고 먹으면은 굉장히 우리 여러 식구가 먹고 살 수 있겠구나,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. 자, 여기서부터 뭐가 시작된 겁니까? 바로 가축을 기르게 된 거죠. 곡식 플러스 이런 단백질 원이 되는 육류, 이런 것 또한 우리가 자체적으로 길러서 먹게 된 거예요. 그러면서 인류가 이제 한층 더 진보를 하게 된 거죠. 그리고 이게 그냥 먹는 용도이기도 했지만 요 가죽을 벗겨가지고 입고 다니고, 그러면서 좀 더 더 따뜻하게 이제 살 수 있게 됐고, 그러니까 요런 어떤 가죽들, 이제 동물들 기르니까 거기서부터 가죽 생산량이 많아지게 되면서 그때부터 인류가 제대로 어떻게 보면은 패션을 시작하게 된 거죠. 그래서 그 당시에 유물 같은 게 이제 나오는 게 뭐냐면 대표적으로 가락바퀴. 가락바퀴 뭐 실 같은 거 이렇게 꿰맸는데, 그때 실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진짜 제대로 된 실이 아니었고 아주 아주 그 형편없는 실이죠. 그걸 이제 어떤 도구로 사용해가지고 가락바퀴. 그래서 그걸로 이제 옷을 지어가지고 만들어서 입고 그랬는데, 농사 짓는 거 플러스 이제 가축을 기르게 된 이 사건으로부터 이런 도구들이 계속 점차 점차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제 발전을 하게 된 겁니다. 여기까지 신석기.